안녕하세요, 펩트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스 조입니다. 자, 제가 일월 삼십일일 이렇게 여러분들께 주말 일월 마지막 날에도 토요일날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펩트론이 이렇게 마이너스 이십사 점 구이 퍼센트까지 이 엄청난 이 밑꼬리를 달면서 말아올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게 정말 말도 안 되는 행동인데, 자, 지금 우리가 이렇게 분봉으로 살펴보더라도 지금 현재 불과 거의 오 분 만에 이렇게 엄청난 변동성이 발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오 분도 안 되는 시간에 이런 움직임이 나왔다. 이거는 개인들의 매매로는 일어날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단 이 호재부터 봐야 되는데요. 자, 호재가 발생했음에도 펩트론이 이렇게 하락으로 마감을 했다는 거. 자, 일단 우리 재료를 살펴보시면은 펩트론이 일라이릴리에 이어서 노보노디스크에서도 러브콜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장기 지속형 비만 치료제에 관심이 확산이 되었다고 이렇게 아침부터 기사가 나왔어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이, 이것이 아직까지는 이 러브콜이기 때문에 이 공동 연구에 대한 이 계약을 체결을 했다, 이건 아직 아니고, 그리고 공식적으로 아직 파트너십을 체결한 것도 아닙니다. 지금 현재 논의가 되고 있다. 이 논의가 핵심인데요. 자, 근데 여기서 기술 검토 논의가 진행 중이라는 사실 자체가 시장에선 충분히 의미가 있는 재료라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면 노보와 기술 검토 차원의 논의가 진행되고 있다는데, 그래 주가가 왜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까지 밀렸냐, 많은 분들이 여기서 의문을 가질 거예요. 자, 이렇게 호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이렇게 하락이 발생을 했던 이유, 자, 결국에는 지금 현재 이 이재명 대통령 뭐 하고 있습니까? 이 코스닥 패시브 자금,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 이 코스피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시총이 가장 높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주가가 이 점 오 배 올랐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코스닥 지수를 봤을 때는 코스닥은 지금 두 배는커녕 지금 이제 천 원 막 돌파했어요. 천이백 원까지는 올라야지, 그래야지 두 배로 오른 것입니다. 아무래도 개미들은 코스닥을 많이 투자하는데 이 코스피 대형주 위주로만 주가가 오르다 보니까 이 코스닥 활성화 정책을 위해서 지금 현재 이재명 대통령이 연기금과 그리고 기관들에게 지금 현재 이 국내 주식을 가격을 끌어올려라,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자신의 지지율을 위해서라도, 그리고 자신의 지지율뿐만 아니라 자신의 정책적인 성공을 이제 성과를 보여주기 위해서라도 이 코스닥의 주가를 끌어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지금 현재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이 코스닥 패시브 자금이 들어온, 왜냐면 펩트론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보시면은 여기 코스닥 백오십에 속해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시면은 이렇게 코스닥 활성화 정책을 얘기를 한 이후에 이 펩트론 같은 경우는 살펴보시면은 이렇게 기관, 금융투자 그리고 연기금 등의 매수가 지속적으로 이십삼 일부터 들어오고 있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펩트론의 가장 상승의 큰 축은 이 정책과 그리고 이 패시브 자금의 유입이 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자, 근데 여기서 지속적인 매수로 바닥에서부터 물량을 계속 모으는 구조인데, 우리가 펩트론 이제 일봉으로 보더라도 이 이십삼 일부터 이렇게 주가가 강력하게 상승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결국에는 이 이십일 일부터 삼십 일까지 이 개인들은 지속적인 매도를 하면서 오히려 주가가 오르는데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반등이 나올 때만 사익 실현을 하고 있다는 것인데, 그런데 이렇게 호재가 나오자마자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개인들이 더 매도를 하면서 마지막 남은 개인까지 털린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금요일은 결국에는 무엇이다? 개인들을 터는 마지막 날이었다. 이 주가를 끌어올린 것도 기관과 연기금, 금융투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금요일날 흐름을 보시면은 자, 이렇게 정확하게 이 이십오만 원, 딱 심리적인 지지선, 뭐 일 원도 차이 안 나요. 딱 이십오만 원에 매수 들어오면서 여기 터치하고 나서 주가를 올렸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가 이 밑꼬리를 지금 현재 보시면 어디입니까? 이 밑꼬리는 정확하게 전저점이라는 것이에요. 이전부터 바닥을 만들어 왔던 중요한 지지라인인데 여기서 심리적 지지선과 그리고 이 바닥 지지라인을 정확하게 지켜주고 말아 올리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이건 개인 손절을 유도하는 것이었고, 그러면서도 지금 장 마감 전에 십칠 분 전에 이렇게 움직임을 보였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의도적인 개미털기고 수급을 재정렬하는 것입니다. 이 움직임의 주체는 결국에 개인들이 아니라 외국인과 기관 같이 움직인 것이에요. 이 펩트론의 본질은 변했냐? 아닙니다. 왜냐면 펩타이드 기반의 이 장기 지속형 플랫폼으로 지금 현재 이 일라이릴리와 이미 협업을 진행 중인 가운데 이 노보노디스크와 논의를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지금 현재 이 펩트론이 약품을 파는 것이 아니라 플랫폼을 지금 현재 파는 기업이잖아요. 그렇게 플랫폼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일라이릴리와는 이제 기존의 펩타이드 기반의 물질로, 그리고 노보노디스크와는 이제 다른 물질로 결국에는 기술 이전을 여러 곳에 동시에 진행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 확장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충분히 가능한 회사여서 지금 현재 이 수-, 실적 같은 경우는 그리고 수주 같은 경우는 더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자, 여기서 지금 현재 우리가 보시면은 이 구간에서 중요한 부분이 이 장기 이평선들이 거의 대부분 다 정배열로 지금 현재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면서 정배열로 지금 전환이 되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현재 보시면 이 신고가까지 아직도 상승할 수 있는 이 구간에 또 많이 남아있고, 세력들이 지금도 물량이 이탈이 일어나지 않고 오히려 매집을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개미털기가 끝났고 이제는 이 박스권 돌파마저 노려볼 수 있는 충분한 이 수급적인 면에서 매집이 완성이 되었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변동성이 이렇게 엄청나게 큰 이런 구간, 오 분 안에 지금 거의 이십 퍼센트가 차이 나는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 이 펩트론이 지금 현재 급락과 급반등이 악재로 나온 것도 아니고 호재가 소멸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 가치가 훼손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이 코스닥 활성화 정책 자금과 그러면서 이 정책에 대한 이 수급과 그리고 기관들과 연기관의 매입 그리고 이 개인들이 이제 털리는 개인 털기 물량 정리, 이거를 생각해봤을 때 수급이 재정렬되는 하루였을 뿐입니다. 변동성이 근데 정말로 이렇게 큰 만큼 우리는 여기 대해서 실시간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괜히 이 투매에 속아가지고 오 분 동안 정말 많은 물량이 청산당했는데 이렇게 당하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 펩트론 주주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단톡방에서 여러분들께 대응 자료와 타점을 드리고 있는데, 자, 정보방 입장에서 저와 함께 대응해 보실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일구삼 칠이구구로 간단하게 한 글자 펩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모두 정보방 입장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대신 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펩이라고 한 글자 문자 보내시고 정보방 입장에서 저와 함께 대응을 해보시고요.
제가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종목을 하나 갖고 왔습니다. 이 종목이 그냥 종목이 아니라 이천이십육 년에 급등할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인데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라가는 거면 제가 가져오지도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엄청난 이 분석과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로 가져왔으니까 이 종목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제가 가져온 종목은 우주항공 테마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스페이스X와의 협업기업, 그리고 팔콘 나인 로켓 실발사 이력을 보유하고 있고, 국내에서 유일하게 위성 본체와 탑재체, 지상국, 그리고 영상 데이터까지 풀 라인업을 가지고 있는 국내 유일의 기업입니다. 거기다가 낮은 시총을 가지고 있고 세력들의 매집이 완료가 되어 있는 종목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에서 매물대가 이렇게 지금 현재 매집이 되어 있다는 거, 그러면서도 이렇게 거래량으로 우리가 매집이 되고 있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보시면은 여기 전고점 돌파를 앞두고 있는 여기서 장대 양봉 거래량이 연속으로 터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지금 현재 거래량이 터지는 횡보, 즉 강한 매집의 신호이죠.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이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이 개인들의 물량을 흡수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이 수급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공개를 드리진 못하고 이렇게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일구삼 칠이구구로 우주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로 이 종목의 이름과 그리고 이 세력들의 평단가, 그리고 여러분들께 타점까지 이렇게 총 삼 종 세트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우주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서 우리가 지금 보면은 지금 현재 이 우주항공 같은 경우는 일조 달러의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한국은 걸음마 상태예요. 지금 현재 보시면은 한국 같은 경우는 십일억 달러를 투자하고 있는데, 자, 옆 나라인 일본 같은 경우도 오십억으로 거의 다섯 배, 미국은 무려 팔백억 달러. 여러분들 팔백억 달러면은 무려 백십육조 원입니다. 네, 이런 어마어마한 우주항공의 투자가 지금 현재 이천이십육 년 기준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 우주항공 같은 경우는 이천삼십 년까지 천백조 원까지 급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연간 성장률이 지금 약 십오 퍼센트로 칠 년 만에 시장 규모가 세 배 이상 확대될 전망을 가지고 있는데요. 거기다가 이번에 상장되는 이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아이피오 할 경우에 기업 가치가 일조 원에서 일 점 오조 달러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거의 사우디 아람코를 넘어서는 엄청난 시-, 기업 가치인데요. 자, 여기서 지금 현재 스페이스X랑 관련된 종목들은, 자, 스페이스X의 에코스타가 무선 주파수 이십삼조 육천억 원에 이제 팔았습니다. 그리고 스페이스X와 연관이 되어 있다는 이유로 이 에코스타는 십사 점 구 달러에서 백이십삼 점 오오 달러까지 무려 칠백이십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이 에이치티 스페이스 모바일은 스페이스X와 다중발사 계약을 체결했는데, 지금 현재 보시면은 저점 이 점 이사 달러에서 백일 점 이오 달러까지 무려 사천사백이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은 스페이스X와 함께 우주로 매출 확대 구간, 지금 현재 초고해상도 위성 영상을 판매하면서 매출을 올리고 있고 한양증권에서도 점유율 확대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스페이스X의 팰컨 나인 로켓으로 이미 발사가 되었고요. 그러면서 국내에서 유일하게 이렇게 모든 풀 라인업을 가지고 있는 국내 유일한 기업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있고 낮은 시총과 세력의 매집이 완료되어 있는 이 종목, 여기 밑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일구삼 칠이구구로 간단하게 우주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는 여러분들께 제가 이 종목 이름과 그리고 세력들의 매집 평단가 그리고 타점까지 이렇게 삼 종 선물 세트 여러분들께 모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우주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방금 제가 분석해드린 종목도 물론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이천이십오 년은 끝났어요. 이제는 이천이십육 년을 우리가 준비해야 할 때입니다. 이 이천이십육 년도에 어떤 종목이 올라갈지 이 상반기 대시세 종목을 우리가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그래야 여러분들께서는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셔야 될 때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렵게 이 이천이십육 년도의 핵심 주도주가 될 종목을 찾아왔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일에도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렇게 원익 홀딩스의 매수가와 매도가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이 이천이십오 년도의 대시세 종목이 될 수 있는 이 이유와 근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일일 기사까지 인용을 해가면서 증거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벌써 이 시간이 일 년이 지났습니다. 시간이 참 빠르게 지나가는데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여드렸을 때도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십일월 달부터 이렇게 세력들의 공격적인 매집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사 개월 동안 매집이 집중적으로 진행되었고, 그러면서도 여기 바닥권에서 촘촘한 오십구 점 오 퍼센트라는 매물대가 형성이 되었고, 매집 이후에 주가가 열여덟 배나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런 대시세 종목에는 조건이 있는데요. 일단은 시총이 낮아야 돼요. 그리고 확실한 재료가 있어야 하고 세력의 매집이 완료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이천이십육 년 대시세 종목. 자, 여러분들 모두 삼성전자 알고 계실 거예요. 이미 많이 올랐고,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십일만 전자를 달성하고 나서도 이 신고가를 달성하고도 지금 현재 돌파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 모든 증권사들이 지금 현재 목표 주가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영업이익 백조 잭팟 전망. 그러면서도 지금 현재 이 에이치비엠의 점유율이 지금 현재 이십이 퍼센트로 이 위를 탈환하면서 이 이 나노 수율 오십 퍼센트의 딜레마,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이 메모리 호황이 가린 파운드리 위기론에 이 삼성전자의 영업이익이 백조 잭팟을 전망하고 있는 가운데, 지금 현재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이천이십육 년에 사상 최대 실적 기대감으로 지금 현재 주가가 올라가고 있어요. 결국에는 이천이십육 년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지금보다 더 주가가 오를 것이라고 추정을 하고 있고, 실제로도 지금 현재 여기 신고가 돌파 구간에 지금 현재 들어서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삼성전자 다 좋은데 문제가 뭐예요? 이 삼성전자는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 대시세 종목 조건에서 시총이 너무 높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상승을 한다고 하더라도 많이 올라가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이천이십육 년 대시세 종목은 바로 이것이에요. 삼성전자의 최고 수혜주로 전망되고 있는 종목인데, 보시다시피 외신에서도 지속적으로 재료가 나오고 있고, 그러면서도 지금 현재 이 신한투자증권이나 대신증권에서도 지속적으로 매집 중인 종목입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은 왜 이 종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이 명백한 재료가 지금 외신도 국내에서도 그리고 증권사에서도 터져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거기다가 세력들의 공격적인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직은 매집이 완료가 되진 않았어요. 근데 아직 매집 초입 구간이라는 것이죠. 마치 작년에 원익홀딩스 십일월 때와 똑같은 모습. 지금 현재 이 매물대가 촘촘하게 형성이 되고 있는 이 구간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바닥권에서도 역대급 거래량이 터지면서 세력들의 매집이 진행 중인 종목입니다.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대시세 종목의 조건, 낮은 시총과 확실한 재료와 세력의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는 모든 조건이 완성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은 주가가 한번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우리는 여기서 다시 한번 더 매수를 할 수 있는 이 기회가 없어요. 그래서 결국에 이런 종목은 저점에서 우리가 미리 잡아두는 사람만 결국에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조라는 것이에요. 지금부터 우리가 해야 될 행동은 딱 하나예요. 지금 현재 여기서 물량을 천천히 모아나가는 거. 그래야 정말 큰 상승 파동이 나왔을 때 이 수익이 순전히 여러분들의 몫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시세 종목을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알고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고 싶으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일구삼 칠이구구, 공일공 팔일구삼 칠이구구로 간단하게 딱 네 글자 이천이십육이라고 이렇게 딱 네 글자만 보내주세요. 여러분들께 모두 무료로 이 대시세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제가 작년과 똑같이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요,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남들이 올라간 뒤에 쫓아가는 이 추격 매수가 아니라 미리 저점부터 준비해서 크게 가져가는 매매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